도심의 폐기물 소각장이 건설돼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 전주시가 공동 대응단을 꾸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과는 의견을 좁히지 못해 출발부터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민관 공동 대응단을 구성하겠습니다.
전주시가 팔복동 고형 폐기물 소각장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공동 대응단을 구성합니다. 폐소 과정에서 전주시 대응이 안일했다는 지적에 주민과 환경단체, 민간 추천 변호사까지 포함시켰습니다.
앞으로 남은 소송에서 승소할 수 있도록 시민단체 주민들과 논의하여 변호사를 추가 선임하고 소송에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전주시는 또 전담부서를 신설하고 주민 설명회 개최와 대정부 결의문 채택까지 무려 아홉 가지 대책을 내놨습니다. 다음 달 오일로 예정된 이심 선고를 앞두고 강경 대응에 나선 겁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공동 대응을 위한 시와의 협의가 아직 이뤄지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사태가 이 지경에까지 이른 것은 전주시 책임이 크다며 허가에 대한 사과와 해명을 내놓기 전까지는 공동대응단에 참여할 의사가 없다는 겁니다.
최초에 허가를 내준 부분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전주 시민들께 사과를 하고 앞으로 향후에 어떻게 할 건지 요게 대책안을 주면은 그때 저희가 이제.
이번 공동대응이 반쪽짜리로 전락하지 않기 위해서는 성급한 대책에 앞서 시민들의 목소리에 먼저 귀를 기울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연선입니다.